옥탑방이 참 음악적으로 좀 영감을 많이 주는 곳이긴 해요.
맞습니다.
멋있다. 옥탑방 정말 추운가 봐요.
추워요. 제가 강아지를 한번 집에 한번 데려와 봤어요.
예.
제가 안 걸리는 감기가 개가 걸리더라고요.
걔한테.
아.
<laughs> 저는 안 걸리는데
오래 이렇게 살아서 좀 이렇게 내성이 생겼는데.
왜냐면 면역력이 있으니까. 옥탑방을 살아봤거든요.
그래요, 형님?
옥탑방 살아봤는데 옥탑방이 겨울에는 엄청나게 추운데 밑공기, 중간 공기, 윗공기가 다 달라요.
네.
아, 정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밑공기를 잘 때 딱 누우면 밑에서 문틈 사이로 들어오는 겨울바람이 코를 굉장히 때린다고. 예? 그죠?
맞아요.
회원님은 옥탑방 경험 없으세요?
옥탑방은 비싸서 못 갔고 완전 지하에 갔죠.
네.
완전 지하. 보통 여기 반지하잖아요.
예.
완지야.
지하
완전.
빛이 안 보이는.
저기 저 위에 약간 요만큼 창문이 있는 거예요.
거기는 어때요?
지하의 장점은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합니다.
아, 다행이네.
의외로.
근데 그 곰팡이 같은 거 많이 끼지 않아요?
근데 저 맞아요, 맞아요.
습해서?
단점이 곰팡이 냄새예요.
맞아요.
옷을 이렇게 두면 이렇게 곰팡이가 펴서.
그럼.
저도 지하 살다가 여기 올라온 거거든요.
예.
네. 자도 자도 끝이 없어요. 몸이
맞아, 맞아.
계속, 계속 무겁지?
땅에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무거워, 무거워.
그러니까 5시간을 자도 10시간을 자도 야 이제 잤다 일어나면 또 야 좀만 더 잘까?
예.
10시간 자고 일어나도 야 이런 느낌이 반복되는 거야.
그래요. 예.
그럼 이상형 월드컵 옥탑 지하 나의 선택은?
옥탑!
나의 선택.
나도 옥탑.
<laughs> 나의 선택.
옥탑. 무조건 옥탑.
옥탑, 무조건 옥탑.
옥탑! 옥탑!
내가 지하를 탈출하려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몰라.
나도 역삼동 보조금 없이 월 20.
그렇지, 그렇지.
아, 정말 힘들었어.
와, 밥을 먹어야 되는데 무시 없네. 처음엔 나도 그러지 않았다. 점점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그만.
아 정말 배실이잖아요. 근데 우리 항상 저렇게 나가잖아. 그죠?
그럼요.
상체만 따뜻하게 나가잖아요.
반바지 입고 슬리퍼 신고 그녀를 만나러 할 일도 없고 심심하면은 그녀를 만나네. 나는 가네, 나는 가네, 그냥 가네. 감사합니다.
밥 먹고 나면 할 일이 없어 커피를 마시고 할 얘기 없어 몇 시간 동안 말하다 보면 싸움 나네 싸움 나네 싸움 나네.
에이, 에이, 잘못 찢었네.
예전에 설레었던 아름다운 날 여기 제발 돌아와 주오. 제발
그래, 저렇게 딱 저게 정말 정석이야. 자취할 때 그 메뉴의 정석.
아, 또 본인 검색해야죠.
예, 그럼요.
예, 필수예요.
댓글 봐야죠.
예.
헤어질 때 붙잡고 싶은 남자 1위. 아이, 오, 오, 아, 와우.
좀 빠지셨구나 또.
저러니까 바이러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예.
청소를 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 에이. 와우. 오늘은 은행 가서
저게 언제적 돼지저금통이야. 아니, 한번 갈랐던 건데요, 저 보니까. <laughs> 돈이 없어서 한번 뺐었습니다.
바꿔야지. 이 방은 끝. 원래 개인적으로 힘들다, 어렵다 이런 걸 잘 못 느끼는 성격 같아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배고파도 그런가 보다. 뭐 그런 성격. 또 웃긴 게 지저분해도 아, 그런가 보다. 저는 안 불편합니다. 남들이 불편해하고 답답해 하는데요. 그분들이 와서 청소를 <laughs> 해주시고 하는데 이사 와서 이사 지금 7, 8개월째 됐는데 제 손으로는 안 해본 것 같아요.
고향 후배가 이렇게 사시는 줄 아셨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럽네요.
놀러 가보니까 머리카락이 엄청 빠져 있는 거예요.
집안이 똑같아져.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친구니까 걱정이 돼서 아, 친구 이제 좀 탈모가 진행된 것 같으니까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끝까지 자기는 탈모가 아니다, 가마가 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진짜요? 예.
네, 맞아요.
전문가니까 이거 좀 확인해 주세요. 회원님이
저희 집안 내력 자체가
가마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전문가시니까.
아버님이 가마가 크세요.
예.
네.
야, 시작됐는데 탈모가? 야,
아니에요, 형님.
끝내 제가 만날 때마다 얘기를 하는데
아니 100% 탈모야.
아니에요, 형님. 일단 씻고. 땡땡.
근데 시골에서 온 거 티내는 거야. 내가 저렇게 한 5년 저렇게 발랐거든.
가죽 벗겨지겠어.
아, 그러니까.
아, 이게 레어템이에요, 레어템. 대한 가수협회. 가수를 인정한다는 거지. <laughs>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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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고!
제가 정말 이런 이동수단으로는
그럼요. 5,000원치 기름 넣으면요, 일주일을 댕겨요.
어마어마한 그럼요. 이 날씨 차고 가려면 바지 세 개는 껴야 돼요.
그래요.
추우니까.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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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
야, 똑같네. 숨 참고 운전하는 거. 왜 그런 거 있어요? 터널을 통과할 때까지 숨 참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게 엄청 무거워요.
네.
들어보세요.
와, 많이 모으셨나 보다. 우와.
3년간 자취하면서
3년간. 아,
배 좀 살살 갈라주세요. 여기 아플 거예요.
아, 이렇게 많이 가져서 처음입니다.
아, 정말요? 300, 300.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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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6만, 6만, 3만, 4만, 4만, 6만, 7만 원, 8만 원, 9만 원, 10만 원.
되셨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아, 정말.
네, 총 합해서 34만 3,490원입니다.
34만 원이요?
네.
300만 원 아니고요?
다시 해볼까요? <laughs>
3년 모았는데? 감사합니다. 제가요, 돈을 모으긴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음,
이자가 센 거 있나요?
그 얼마 모으시는 게 목표신데요?
5천만 원.
5천만 원 모으실 거예요.
제가 저번에 한 번 하려다가 포기했거든요.
네. 아, 인터넷 뱅킹, 음, 인터넷 뱅킹을 가입을 하세요.
너무 예, 어렵던데요. 아,
정기예금이라는 상품이 있거든요.
예. 조금 모아야죠. 조금 이제 계약 기간이 1년이 넘게 남았으니까 전세 이렇게 가려고 목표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와우, 다 왔어. 다 왔어.
아, 연습실에.
다 왔어. 예, 브라더.
만만치가 않네.
서울 생활 이란 게 이래 벌어갖고 언제 집을 사나 답답한 마음에 한숨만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긴 했는데 그래도 좀 힘들었어요. 예. 그 수입적인 면에서 사실 그 홍대 인디에 계시는 이름이 있는 밴드들도 4명, 5명이니까 그 벌이를 5명이 나눠 먹기에는 정말 빠듯한 그런 현실이거든요.
그럼 그럴 때 힘들 때 어떻게 견디셨어요?
그냥 오로지 그냥 힘들 때 버틸 수 있는 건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할 수 없으니까.
아, 대단하네요. 고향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자리 잡고
전부 다 저희 멤버, 전부 다 지방에서 힘들게
다 그 지방에서.
좋아하는 음악 하나 보시고.
예, 하나.
하고 나서 거기 사비에 코드 바뀌는 거 아니지?
이게 돼지 저금통 33만. 아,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돼지 저금통 깼으니까. 아, 벌써부터 냄새가 아주. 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팅! 대박!
안녕하세요. 똥집이요? 똥집 튀김이라고.
똥죽튀김.
네. 아. 똥집 2,000원치만 할 수 있어요. 2,000원치. 2,000원치. 아, 연계도 하나 주세요, 이거. 이거 연계, 여기 이거 찜으로 해 먹어도 되나, 이거?
나 이거 하나 줄 테니까 머리 먼저 물 펄펄 끓여요.
예. 예.
이것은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역시 망원시장 짱이야, 진짜 짱. 최고입니다, 진짜. 된장은 됐고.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일단 꼬막 하나, 꼬막 하나. 김치, 김치.
김치는 여기.
아, 마늘 깐 거 없어요?
있습니다.
청양고추. 수고하세요. 깻잎 1,000원, 1,000원. 예. 많이 파세요. 어, 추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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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아유.
넣고, 이거 바꾸다가,
오, 대문 럭셔리. 대문.
고기부터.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먹을 수 있겠나, 이거. 일단은 해동 7분. 아, 그리고 있다가 이렇게 설거지를 싸. 아, 너무 안 먹었더니 이거 풀이 자랐네. 아, 여기서 마늘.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아, 옛날 실력 나오네, 옛날 실력. 아이고.
아니, 요리를 원래 자주 해 드시나 봐요.
여기다가 닭을 한번.
다 할 줄 알아요, 요리는.
저 놀러 갔을 때 게 쪄주시고.
닭을 한번 아주. 아, 뭐, 이걸 양계를. 아, 다 냄새.
아유, 오늘 되게 푹 해 드시네, 그래도.
아, 보양식 하시는 거예요?
과소비 아니에요?
한 10,000원치 봤어요. 아, 일단 하나. 식탁은 없어.
아, 상 없으세요?
네, 상은 지금 컴퓨터상 만들어.
아, 상을 지금 컴퓨터.
아하.
명절 식당이에요. 명절 식탁이야, 지금.
밥 먹을 때 친구 아이가. 준수가, 아유, 아이,
정글북 같기도 하고.
정글북.
밥 다 먹고 가라. 다 먹고 나가라.
<laughs> 아, 잘 먹었다. 아, 너무 많이 했네, 음식을. 이건 아깝네, 이건 아깝네, 이건 아깝네, 이건 아깝네, 이건 아깝네. 내일 다시 볶아서. 광규 형이네.
아, 저 때가 사실 제가 고시원 살 때였어요.
아, 저 명장님. 아버지 뭐 하시노?
근데 저 때나 지금이랑 한결 같으세요.
아, 광규 형. 접네? 설거지는 나중에. 아, 또 잘 먹는다. 좌표 끊고 자야 되는데. 28일 표가, 아, 표가 없구나. 어떻게 이렇게 표가 없지? 아직 며칠 남았는데. 아유.
아닌데? 여보세요? 왜?
어,
왜?
엄마랑 전화 통화하는 게 되게 친근하게
앉았나?
응.
하시네요.
엄마,
아.
응?
<laughs>
설에 표 구하려는데 표가 없네.
어떡하노?
아니, 이거 내일이면 또 구할 수도 있어. 혹시나 나올 수도 있거든. 계속 알아봐야지. 아,
너 그거는 뭐, 밥은?
밥 먹었어, 방금. 집에서 해 먹었어.
오늘 집에서 뭐하고 먹었어?
닭백숙.
뭐, 김치 같은 것도 없을 건데.
샀어, 김치, 시장에서.
에휴, 참나. 서울에 엄청 춥지?
아, 집이 너무 따뜻해.
응, 니들 엄청 추울 것 같은데, 거기.
아, 아니, 집이 엄청 따뜻해.
응. 거짓말이지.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이불도 시원찮던데, 너.
아니, 괜찮은데? 엄청 따뜻해.
다행이네, 그래도.
워낙 몸이 약하다 고 생각하니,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부모 눈은 그래요, 사실.
저는 안 그런데.
저도 말랐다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버지가.
늘 몸 상할까 봐 걱정하시죠. 평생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 늘 일만 하셨어요, 평생. 근데 자식이 3명이다 보니까 늘 아둥바둥 하면서 이렇게 지내왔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자식들이 다 커도 어떻게 해줄 수 있는 형편이 아니니까 늘 그게 마음에 걸렸는데 최근에 돈을 조금 이제 벌기 시작하면서 용돈을 드렸다는 거, 매달 이제 용돈을 드린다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추운데 조심하고 감기 조심해.
알았어. 자야지, 자야지. 내일 모든 걸 다. 어? 내일 모든 걸 다. 어? 일찍 자고.
이불이 그대로예요. 아침에.
어떻게 그대로예요?
개질 않으시고 그냥 그대로.
아,
그 위에 조금 더 진한 컬러들과 가슴에 이 골 사이에 막 과하거나 너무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블루, 아름다운 화이트를 연출했고요. 팬티를 다시 한번 보시면 놀라실 만한 게
아, 이것도 안 봤다고 할 수도 없고 이거 나도. <laughs> 야, 이거 부끄럽게 이거.
네.
<laughs> 예, 이거는 보고 나면 참 잘 와요.
나만 보는 게 아니구나.
예.
이게 처음이야?
지가 왜 도민이 집에 와 있어?
차도. 나요. 충청 서해안에는.
예전에는 이제 나이가 30대 초반까지는 나는 외롭지 않은 사람이야. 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나는 혼자 있어도 즐거운데? 근데 이상하게 30대 중반 되니까 사람을 찾게 되더라고요. 사람을.
야, 나도 침대에서 딱 누워있는 그 포즈네. 다 똑같아요, 포즈는.
불 꺼야지, 불 꺼.
아.
You think you